빵구다! 뭐야?
바라만 본다.
나는 믿을 테니 믿고 있어.
어, 뭘, 뭘 믿어?
내 다섯 살에 기다리면 좋지.
아, 어, 네.
아니, 나는 솔직히 자랑스러워.
<laughs>
네가.
동영상에는?
김방구다! 뭐야? 얘들아, 축제 가자. <laughs> 아! <laughs> 의식하는 거 아니라고. 의식하는 거 아니라고.
화보처럼 찍어줄래?
화보처럼 알겠어. 의식하는 거 아니라니까. 화보처럼 찍어. 아니, 의식하는 거 아니라고. 오늘은 무슨 날?
무슨 날?
무슨 날?
봄축제.
룰룰룰.
봄축제. 우리 갔다가 코로나 더 걸리는 거 아니야?
아, 나 걸렸지? <laughs> 안 걸린 사람 나랑 너랑 수빈이밖에 없어. 와, 축제 누가 이러고 가요?
저희요.
우리요.
야, 우리 우리 댄스 타임 가리자.
어, 그치, 그치. 나 댄스 타임, 다다단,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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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타임.
뭐라고요, 뭐라고요? 이게 뭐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나 찍을래.
우와. 바라만 본다. 아니, 왜 여기 모여 있어? <laughs> 모여 있냐고, 왜.
나 스무 살이야. 땀 냄새 나.
아!
안녕. 아니면 뭐 그 있잖아.
여자들도 기다리는 건 정도만.
서슬이랑
그니까.
근데 누가 봐도 연습하고 나왔죠? 여기도 딱 보면 있죠? 줄이 줄어들지 않아요. 줄이 줄어들지 않아요.
몇 번째 줄 섰지 우리? 한 십 분 됐나?
어, 십 분 된 것 같은데? 줄아, 줄어라. 아니, 줄아. <laughs> 언니, 우리만 못 먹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이야?
아, 닭꼬치다! 닭꼬치다! 아!
약간 소스랑 찍찍해.
어, 어, 안에 사람 없는 줄 알고.
선택이 저기. 나 찍어줘.
저 문을 그냥 확 열었어. 어, 어, 어.
나 찍어줘.
그래, 내 열었는데? 근데 안에 있는 남자들이 어, 어, 그거 절도예요, 절도예요 이러는 거야.
어.
저기 몬스터다. 저거 영업 안 하는 줄 알고, 안 하는 줄 알고 그냥 열고 닫았어.
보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꼬챙이 챙겼어?
여기 있어, 언니. 잔뜩. 응.
여덟 개?
고마.
우리 거야 다. 다 먹을 수 있지?
감사합니다. 가자! Let's go! 야, go, go. 몰라, 찾아야 돼. 얘들아, 연습 취소됐어!
손 좀요. 네. 됐어요 이제?
우와.
휴지 없어.
그지?
청바지 할게요.
청바지.
네.
<laughs>
크게 크게. 어. 기다려봐. 크게 하라고?
와.
크게 크게. 아하. 기다려봐.
뭐 하라고?
갈게요. 청바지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청바지! 덴덴, 덴덴덴, 덴덴덴.
아니냐고 뭐냐고. 갑자기. 여기, 여기가 사진 찍는데요? 야, 진진자라.
왜?
진진자라.
왜?
브이로그 브이로그에?
근데 이거 내가 아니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야, 야, 야. 붙였다 떼?
너무 추워.
아니 그냥 찍고 있어.
야.
실체가 다 드러났네.
영명 발, 발.
아니
센스쟁이, 센스쟁이.
아니 아니 수련이랑 또 있어. 수련이랑.
아니, 하려고 이제. 어때? 팥빙수. 출연할래? 아, 팥빙수. 아, 팥. 뭐 보시는 거죠, 최승희 씨? 차승희 씨?
재승이 아니거든요? 자승이거든요? 예? 제가요 게임을 몰라요.
네. 아, 아.
저 혼자 늙다리거든요.
네네네. 아, 네네.
지칠이거든요.
네.
언니 나도 그래가지고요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네. 네.
이거 해볼 거예요. 뒤졌어요 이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니. 자.
겠어.
목 아파.
너는 게 제일 좋아. 돈.